안녕하세요. 저는 어, 그린랩스에서 팜모닝 개발팀의 백엔드 개발자로 근무하고 있는 김동욱이라고 합니다. 그린랩스 팜모닝 개발팀은 농민에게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 팜모닝 앱이라는 거를 개발을 하고 있어요. 팜모닝 앱에서는 뭐 농민에게 유용한 이제 병해충 정보라던가 아니면 농가별로 지원받을 수 있는 보조금 같은 거를 알림 서비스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저는 거기서 이제 신선마켓과 팜모닝 개발 을 이제 협업을 통한 농민들의 수익 증대 기능 같은 거를 구현을 하고 있고요. 저번에는 이제 스마트팜에 들어가는 센서들을 모니터링 할 수 있는 기능을 구현했었습니다. 어, 그린랩스 개발팀은 한국에서 몇 안 되게 함수형 프로그래밍을 도입을 했거든요. 이제 ReScript와 Clojure를 도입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어, 굉장히 레퍼런스가 없어요, 한국에는. 근데 반대로 말하면 이제 레퍼런스가 없다는 얘기는 기존의 틀에 맞춰서 개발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자유롭게 고민이나 생각을 이제 펼쳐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질 수 있고요. 개발팀의 모인 분들이 이제 함수형 프로그램을 좋아하시고 강점을 계속 이제 발전시키고 공부를 하시고자 하는 분들이 많이 모이셔서 이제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부트캠프에서 한 달 동안 이제 함수형 프로그래밍을 처음 접하다 보니까 Clojure에 대해서 공부를 되게 많이 했고, 그 이후에는 이제 세미나를 준비를 해야 되다 보니까 관련된 이제 영상물들을 많이 찾아본다던가 책 같은 것들을 되게 많이 읽어본다던가 그런 부분들을 좋아하시는 거라면 충분히 강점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공부를 좋아하시는 분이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개발팀 내에서도 세미나를 통해서 되게 많은 공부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함수형 언어가 레퍼런스가 되게 없다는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 레퍼런스를 이제 메우기 위해서 스스로 공부를 하고 고민을 하고 어떤 게 옳은 방향인가를 계속 치열하게 고민을 하시는 분이라면 되게 저희랑 잘 맞는 개발자가 아닐까 싶습니다. 언어는 사실 저는 도구일 뿐이라고 생각은 들거든요. 그래서 손에 맞는 도구를 사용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이제 도구를 그 손에 맞는 도구를 찾기 위해서 여러 도구를 한번 사, 사용해 보는 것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함수형 프로그래밍도 한번 사용해 보시고 이게 손에 맞는 건지, 손에 맞추려면 어떤 식으로 고민을 해야 되는 건지를 같이 해주신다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